예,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시노펙스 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저녁 여덟 시고요. 시노펙스가 그 전에 제가 한번 올려드렸는데 삼천구백 원 목표로 올려드렸거든요. 아주 그때도 말씀드린 대로 그 혈액투석기, 혈액투석기가 일본에서 전적으로 수출을 했었는데, 예, 그 에프디에이 승인 나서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상용한 게, 예, 시노펙스라고 말씀드렸고, membrane 반도체 그런 공정에서, 어, 약간의 정수된 물을 사용해야 되거든요. 이물질이 있으면 반도체 그 열을 내릴 때 웨이퍼가 손상될 수도 있어요. 전기가 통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두, 세 번째가 이제 바, 담수화 사업, 이제 바다를, 바닷물을, 예, 생, 예, 식수를 사용할 수 있는 담수화 사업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미세 플라스틱도 거들, 거, 어, 걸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그, 물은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데 미세 플라스틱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생활 필터도 많고 해서 이 회사는 제가 봤을 때 장기적으로 끌고 가셔도, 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뭐 차트를 보시면 아주 좋아요. 지수가 빠져도 역행한 차, 차트인데 연, 연을 볼게요. 이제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뭐 볼록 올라온 것도 있는데 이렇게 우상향 보셔도 되는데 지금 위치는 여기죠. 이렇게 봐야 되죠. 그죠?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예요. 빨간색이 점이니까 이렇게 해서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반등한 거잖아요. 좀 어려운데 연단위 연봉이라고 하고 월봉, 월봉 중간중간 쏘기도 많은데 쏘는 게 많은데 이런 거 가지고 막 그 마음 흔들리지 마세요. 예, 마음 흔들리지 마세요. 가는 놈은 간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뭐랄까 이제 영업이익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쭉 빠질 수 있는데, 사람 심리가 혈액투석이잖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고령하고 초고령하고 당뇨병 환자도 많고 우리가 심혈계 질환 환자들이 저희 나라가 많잖아요. 그래서 많이 사용한다고 고정적으로 그, 그 각종 병원에 그런 데 들어갈 거고 정수압 사업도 있고 해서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요번에도 빠진 게 영업이익이 약간 생각보다 좀 덜 나왔잖아, 이 분기 때. 그죠?
일 분기, 이 분기, 분기로 나눠야 되겠지? 분기로 나누면 영업이익이 칠십일억, 아니 칠십일억, 그리고 유월이 사십삼억이잖아요. 그죠? 매출이 조금 됐고, 매출이 그래도 원가는 줄었네. 원가는 확 줄었네. 그죠? 매출액은 줄었어도 원가도 절반 이상 줄었다. 그러니까 약간 그 내부적 그 원가 절감을 잘하고 있다. 예, 생산 시스템 낭비가 줄고 있다. 뭐 솔직히 뭐 인원, 인원이라든가 인원, 인력이라든가 고정비, 전기세, 여러 가지 뭐 생산하면서의 그런 로스, 트러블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고, 예, 판매관리비도 줄었으니까, 예, 뭐 매출액이 줄었으니까 좀 줄 수도 있는데, 영업이익이 줄었기 때문에 더 전반적으로 약간 요번에 빠졌다가, 에, 삼천 원 초반대까지 빠졌다가 이제 다시, 예, 그 이슈가 있어서 올랐죠. 그래서 다음 뭐 구월달, 십이월달 이 영업 실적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예, 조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컨센서스를 뭐가 없어. 없어서 이게 참고하기가 애매하거든요. 이제 연도별 이런 거를 봐서 점점 매출액이 늘고 있다, 이런 거를 좀 참고하시고, 영업이익도 늘고 있잖아요. 벌써 이십삼 년에는 이십, 십이 년, 이십이 년 거를 넘었기 때문에 괜찮다. 벌써 넘었죠? 이십이 년이 백이십구억인데 지금 백십사억이니까 넘는 거잖아요. 그죠? 영업이익도, 어, 두 배로, 지금 두 배로 치면은 못해도, 못해도, 예, 이천오백, 이천오백, 아마 팔십억? 예, 여기 팔이고, 어, 팔이죠? 이천오백팔십팔억 정도 매출액이 되겠네요. 이, 지금 이 두 배로 따지면. 그럼 영업이익은 이백, 한 이백이십팔억, 그죠? 이백이십팔억 되죠? 네, 그래서 여기에, 예, 두 배 정도 된다. 그러면 영, 주가도 두 배가 되겠죠? 이천 원이었으면 사천 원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어, 괜찮아요. 그래서 그 저번에도 댓글에다가 막 떨어졌다고 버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이게 축 이제 뭐 급여 타시고 할 때 급여 타시거나 뭐 수익 또 매월 월급이 생길 때 투자하시잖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은 이제 급등을 해서 어느 정도 조정이 왔기 때문에 조정이 왔기 때문에 어 뭐 정기적으로 꼬박꼬박 모으시는 분들은 뭐 사셔도 무방한데 무방한데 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요번 그 요번에 그 조금 이제 반등을 할 것 같긴 한데, 미국하고 북, 중국의 경제를 조금 보셔서, 그리고 여기 갭 있는 거 한번 이 갭을 메꾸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하지만, 과거에 벌써 여기 이제 메꾸, 메꿨기 때문에 어 그냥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은 요걸 한번 메꾸면은 다시 매집하는 걸로 하고, 매월 꾸준히 모으신 분들은 상관없다. 어차피 메꾸고 나서도 다시 올라갈 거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눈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눈으로 보면 여기거든요. 작년에 여기 갔다가 이제 실적이 조금 안 나와서 빠졌는데, 이거로 두 배로 치면은 못해도 칠천이백 원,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 정도. 어, 칠천, 올해 연말까지 칠천삼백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 이 정도. 칠천삼백 원. 너무 높나? 이것 같은데? 이 차트? 어, 육천구백 원. 이 정도는 되겠네요. 그림을 이걸로 해줘야겠네. 칠천삼백 원? 대략 이 정도 그냥. 예. 이렇게 하면 되죠. 이 정도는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상관없어요. 예. 아니 이거 뭐 진짜 이거 은행이잖아요, 은행. 예? 돈 많이 주는 그 은행. 예? 우리나라가 초고령화가 점점 되고, 혈액투석기의 그 필터는 쓸 수밖에 없고, 거의 뭐 수입에 의존하던 거를 시노펙스가 유일하게 에프디에이 승인 나서 수출도 하고 있고, 국내도 많이 사용하고, 담수화 사업도 있고, 미세 플라스틱 거르는 필터고, 그죠?
그리고 반도체 이런 데 들어가는 초수수 공정에 들어가는, 예, 이물질, 그러니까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으, 통하면 안 돼요. 통하면 안 된다고. 반도체 그 membrane에 들어가는 거는 웨이퍼 같은 데를 이제 열을 식혀야 되는데 물을 이용하거든요. 그 전기가 통하면 웨이퍼가, 예, 불량이 된다고. 그래서 이 불순물 거르는 이 필터가 필요하다고요. 혈액투석기처럼. 그래서 이, 주, 이 회사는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좋다. 이렇게 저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뚫을 거예요. 그 시점이 언젠지는 알 수가 없죠. 계속 투자하면 이겨요. 전고점을 뚫으라고 있는 거니까. 이 회사는 진짜 좋다. 강추. 자, 강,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가세요. 대를 무, 물려줄 정도로도 좋다. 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거죠. 혈액투석기에 필요한, 어, 필터, 우리가 마시는 물에 대한 미세플라스틱 걸리는 필터, 반도체는 문명을 발전을 이루는, 어, 웨이퍼의, 예, 생산 과정에서 뭐 열을 식히는, 에, 필터, 그, 그 물이, 물이 이게 미네랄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걸러야 되거든요. 이 반도체에서 그 열을 식힐 때 시, 사용하려면 거기 이게 물에는 그 초, 초순수 물이 아닌 일반 물에는, 수돗물에는 미네랄 성분이 많아요. 유기물이 많기 때문에 전기가 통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그래서 꼭 필요하다. 오히려 이차 전지라던가 반도체 그, 그것도 좀 있겠지만, 일단은 사람이 먹는 물, 혈액투석기에 사용되는 필터, 이게 강력한 모멘텀이에요. 진짜. 단, 담수화 사업, 미세 플라스틱, 먹는 물, 우리가 가정생활에서 사용하는 필터, 먹는 물, 요 혈액투석, 이게 이거는 꾸준히 고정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점점 사람이 발전하면서 인스타식품을 많이 먹게 돼요. 빨리빨리죠. 우리나라는 더군다나 간편한 거 좋아하고 서양식 문화가 되면서 당뇨라던가 요즘 뭐 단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 당뇨가 걸릴 수밖에 없다고요. 탄수화물도 마찬가지지만 과일, 과일도 이제 요즘은 뭐 갈아서 마시니까 혈당이 올라갈 수 있고, 거기다가 이제 뭐 설탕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약간 아 되게 좋은 회사다 장기적으로도. 여기까지 감사합니다.